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기쁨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께서 기다리셨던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금기쁨 경제적 자유 도전, 개인 도전 영상이죠. 십오 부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벌써 십오 부까지 왔다는 사실에 저 또한 놀라고 있고, 그만큼 또 시청자분들의 관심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시청자 여러분하고 어떤 말씀을 드릴 거냐면, 바로 드립 네트워크의 다운라인을 이어줄 수 있는 BR34P 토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R34P 토큰, 일단은 제가 적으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BR34P 토큰과 드립 네트워크는 아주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드립 네트워크를 진행을 하고 어떤 누군가를 이제 소개를 했을 때 그 소개를 한 사람은 가입 시 반드시 초대 코드가 필요합니다. 자, 초대 코드를 넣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무엇이 필요하느냐? 바로 BR34P 토큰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가령적으로 홍길동이 홍길순한테 소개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홍길순은 초대 코드를 입력을 반드시 해야 돼요. 입력을 하지 않으면 가입 자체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누구의 초대 코드를 넣겠죠? 금기쁨의 초대 코드를 넣을까요? 아니죠. 소개해주신 홍길동님의 초대 코드를 넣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 홍길동님께서 뭐 BR34P 토큰을 갖고 있지 않았다면 뭐 홍길동이 예를 들어서 뭐 그 누군가한테 뭐 가불병정씨라는 사람한테 소개를 받았다면 그 사람을 이어줄 수는 있지만, 가급적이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홍길동 씨한테 연결이 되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좋은 건 <laughs> 알겠는데 문제는 무엇이냐? 문제는 무엇이냐면 어, 잠깐만요. 네, 가격이죠. 가격. 예, 가격이 조금 부담이 된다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이래서 이제 제가 영상을 이제 일 회부터 이제 지금까지 정주행 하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금기쁨 또한 아, BR34P 토큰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어요. 왜냐, 차라리 이거 살 바에는 그 당시에는 드립 코인을 사는 것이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갖고 있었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걸 이제 길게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해보지 않는 이상 모르기 때문에, 네, 지금 계산상에서는 그게 더 유리할 수는 있어도 해보지 않는 이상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구매를 했죠. 자, 구매를 했는데 가격이 역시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뭐 지난 뭐 수개월 전에는 콘텐츠를 위해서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을 거의 뭐 육 점 육 달러에 샀던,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지만 그때 이제 조금이라도 뭐 일부는 팔았지만 그래도 갖고 있던 거가 있어서 그나마 나았던 부분도 있었는데, 여하튼 사람이 마음이 좀 그래요. 거의 뭐 육 점 육 달러에 산 거를 갑자기 뭐 한 삼십만 원 가까이 되는 돈으로 산다? 부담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 방송을 찍는 이유는 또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께서 한번 좋은 고민을 해보시는데도 한번 괜찮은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드립네트워크 하단을 보면 명시가 되어 있어요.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이 있어야 되고, downline에 따라서 요구되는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의 양이 결정됩니다. 좀 더 키워서 볼까요? 네, 보시는 바와 같고요. 자, 그러면 일 대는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이 두 개가 필요하고 이 대는 세 개가 필요합니다. 삼 대는 다섯 개, 사 대는 여덟 개, 오 대는 열세 개, 이런 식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더 많은 양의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을 필요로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결론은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은 downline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토큰이죠. 그럼 즉 이 말은 뭐냐, 내가 어떠한 이제 이것에 대한 뭐 작은 이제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말 그대로 팀장이 되는 준비 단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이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은 필수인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에 대한 총 공급량은 상당히 적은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디플레이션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드립코인이 만약에 프로젝트가 잘 된다라는 가정하에서는 가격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과거의 금기쁨이 개당 육 점 육 달러에 구매했던 거가 뭐 말도 안 되는 뭐 이제 삼십만 원 이상까지 올라갔던 부분들도 있었고요. 자, 근데 오늘 보면 지금 이제 경제시장이 대내 대외적으로 상당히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위기는 기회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저 또한 그 말에 대해서는 특별히 반박하고 싶진 않지만, 저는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번 삼월부터 사월까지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거 뭐 영상을 드립 네트워크를 만든 사람이 이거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laughs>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아 지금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뉘앙스까지 느껴지고 있는 부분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수비하는 것이 그에 또 몇 곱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오늘 비알 삼십사 피를 왜 이야기를 하느냐.
과거 이제 저처럼 이제 고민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한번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가격이 만만치 않았다는 거죠. 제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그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을 이제 지난 달이었어요. 근데 이제 추가 매수가 됐던 부분이죠. 그때 구매했던 거가 약 한 삼백 불 조금 넘은 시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 한 좀 더 구매를 할까 하다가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되냐, 가격은 계속 올라가니 아, 인간이다 보니까 오른 모습을 보니까 아, 더 올라가면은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 또는 그 걷잡을 수 없었다는 말이 뭐 이 비알 삼십사 피가 삼백 불이 뭐 몇천 불, 뭐 몇만 불 이런 개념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어, 좀 많이 더 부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분할 매수의 중요성을 워낙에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절제를 하는 거를 계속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 뭐 드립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들이 사실 계속 지금 요동을 치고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드립코인도 이제 경제적 상황이 뒷받침하지 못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같은 이제 모습 그리고 같은 진동의 파장을 같이 겪고 있는 부분인데 많이 내려갔죠. 그리고 이제 비알 삼십사 피도 이제 또 같이 관련이 깊다 보니 내려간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비알 삼십사 피를 꼭 다운라인이 아니더라도 아, 보유하고 있으면 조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도 있죠. 뭐냐면 투자에 대한 선택, 판단, 결정은 모두 음, 자신한테 있다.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 부분을 잘 신경을 쓰면서 시청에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일단 저는 제 자신한테 생각했던 거는 이런 부분입니다. 이게 여기에서 더 내려갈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여기서 뭐 반등할 수도 있을 거라고는 보는데, 저는 이제 뭐 차트 박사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가치 투자를 좀 생각으로 하고 좀 장기전으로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최근에 뭐 이슈를 갖고 일회일비하지는 않는 사람입니다. 다만 이제 경제적 큰 뭐 이런 판을 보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갈 건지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을 좀 강조를 하면서, 내가 이왕 선택한 프로젝트는 좀 장기전으로, 그리고 원래 내가 이 프로젝트를 선택했을 때 너 자신이 금기쁨이라면 금기쁨 너 자신이 이걸 왜 했는지의 목적의 뚜렷성을 갖고선 그대로 일단은 갖고 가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좀 고민을 했어요. 어제 오늘 말이죠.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떻게 보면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어, 상황도 있을 수도 있지만, 물론 떨어질 가능성도 좀 더 많을 거라 저는 예상을 합니다. 하지만 어, 다시 이제 올라갔을 때, 다시 올라갔을 때는, 아, 지금 이 시간이 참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은 시간, 어, 뭐 내일 아니면 모레 이때는 더 떨어질 수 있다 하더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뭐 여러분한테 말하는 것도 아니고 비알 삼십사 피의 미래를 갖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단지 개인이 개인 스스로 생각했을 때, 아, 앞으로 뭐 한 상반기 이후나 됐을 때는 지금 가격 정도의 수준을 유지하거나 지금보다 좀 더 올라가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을 저는 조금 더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저 같은 경우는 음, 국내 거래소, 뭐 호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 거래소를 선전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거래소에 일단은 백만 원을 네, 입금을 해둔 상태이고요. 그리고 오늘, 네, 오늘 이십삼 시 삼십 분경에 네, 비알 삼십사 피 토큰을 저는 구매를 할 계획입니다. 네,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어, 가끔씩 이제 지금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뭐 비알 삼십사 피 뿐만 아니라 뭐 드립 네트워크에 대한 부분, 그리고 드립네트워크 외에 여러분께서 하고 계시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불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어떤 말로도 그 불안감을 해소할 수는 없겠지만, 어, 이런 걸 한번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선택했던 그 하나하나의 프로젝트에 대해서 각각의 목적과 목표는 서로 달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목적과 목표를 상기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내가 정말 목표는 장기적이고 희망적으로 보아왔지만 나의 지금 마음가짐이나 태도는 너무 일 분 아니면 한 시간, 하루 이런 시간 단위로 너무 주-, 마음을 조급해하고 스스로를 스트레스를 주지는 않았는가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